매일 drawing을 배달하는 디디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밀크쉐이크를 그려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컵을 길게 그릴 거예요. 밑에가 오목하게, 끝은 뾰족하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선을 4개를 그릴 거예요. 가운데는 길게, 끝에는 짧게 선을 그리고 받침으로 목을 길게 그린 다음 옆으로 살짝 오목하게 그리고 마무리해줘요. 이제 위에 밀크쉐이크를 그릴 건데요. 쉐이크 위에 이파리 민트 잎을 조금 그려 넣을게요. 하나, 둘, 셋. 이파리를 그리고요. 여기에 볼록볼록한 거품을 그릴게요. 거품이 무늬를 조금 넣고 이제 빨대를 그릴 거예요. 빨대는 휘어지게 이렇게 입구 부분을 그리고 그리면 돼요. 주름 모양도 그려놓을게요. 이제 여기에 심심하니까 커다란 레몬 조각을 그려 넣을 거예요. 뒤로 동그라미를 그리고 동그라미를 한 번 더 따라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퍼지게 선을 그리면 레몬 조각처럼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밀크쉐이크가 완성되었어요.